안녕. 오늘도 재미있는 성경 이야기 들려줄게. 이 권 삼 편 여섯째 이야기, 바쁘고 바쁜 모세. 더 이상 양식 걱정이 없게 된 이스라엘은 시내 반도 아래로 계속하여 여행을 했어요. 그런데 또다시 물 때문에 어려움을 겪게 되었어요. 그들이 르비딤에 도착했을 때 아무데도 마실 물이 없었어요. 그들은 또 모세를 원망하기 시작했어요. 우리에게 물을 주시오! 당신이 어찌하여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서 우리와 우리 자녀와 우리 생축으로 목말라 죽게 하는 거요? 심지어 어떤 사람들은 여호와께서 우리 중에 계신가 아닌가 하는 말까지 했어요. 사람들은 매우 화를 냈어요. 모세는 여호와께 부르짖었어요. 내가 이 백성에게 어떻게 하리이까? 그들이 얼마 아니면 내게 돌질하겠나이다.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이스라엘의 장로들 몇몇을 데리고 호렙산의 어떤 반석까지 가라고 명령하셨어요. 모세가 지팡이로 그 바위를 칠 때 거기서 물이 쏟아져 나올 것이라고 말씀하셨어요. 이스라엘의 지도자들은 모세와 함께 산에 올라가서 모세가 바위를 치는 것을 보았어요. 바위에서부터 물이 넘쳐 흘러서 다시 한번 백성들과 짐승들은 갈증을 풀게 되었어요. 한번 문제가 풀리면 더 큰 문제가 오기 마련이에요. 이번에는 아말렉 사람들이 문제였어요. 그들은 이스라엘 사람들이 자기 나라를 지나가는 것을 못마땅하게 생각해서 길을 막아버렸어요. 아마 그들은 이스라엘 사람들의 가축을 훔칠 좋은 기회가 왔다고 생각했을 거예요. 아무튼 어느 날 아말렉 군인들은 산에서 느닷없이 이스라엘을 기습했어요. 그러나 이스라엘을 이끈 여호수아라는 젊은이 덕분에 쉽게 물리치게 되었어요. 모세는 산 꼭대기에서 아론과 훌과 같이 그들이 싸우는 모습을 지켜보았어요. 잠시 후에 그 두 사람은 모세가 손을 들면 이스라엘이 이기고 손을 내리면 아말렉이 이기는 것을 알아챘어요. 그래서 아론과 훌은 모세를 돌 위에 앉게 하고 하나는 이 편에서 하나는 저편에서 싸움이 이길 때까지 모세의 손을 붙들어 올렸어요. 해질 무렵에 아말렉 사람들이 도망하자 모세는 피곤한 팔을 내리고 편히 쉴 수 있었어요.
그러자 모세는 여호와께 여호와 니시라는 제단을 쌓았어요. 그것은 여호와는 나의 깃발이라는 뜻이었어요. 이스라엘 군인들은 그 뜻을 이해했어요. 마치 깃발을 들고 최선을 다하여 싸우라고 용기를 주듯이 하루 종일 군인들을 위하여 팔을 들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모세의 모습을 그들은 보았던 거예요. 이스라엘은 르비딤에서 시내 광야로 길을 떠나 하나님의 산 가까이에 장막을 쳤어요. 그곳에 온 지 얼마 안 되어 모세는 반가운 소식을 들었어요. 장인 이드로가 자기 아내 십보라와 두 아들 게르솜 엘리에셀을 데리고 모세를 만나기 위해 오고 있다는 것이었어요. 모세는 나가서 이드로를 맞이하여 공손히 절하고 입을 맞추었어요. 그리고 그들은 모세가 애굽을 향해 미디안을 떠난 후에 생긴 일들을 이야기하려고 모두 모세의 장막으로 들어갔어요. 보고 싶던 아버지를 만나게 된 두 아이들은 얼마나 기뻤을까요? 그리고 생전 처음 그렇게 많은 사람들을 보고서 얼마나 놀랐을까요? 지금까지 시골의 할아버지 댁에서 양들만 쳤기 때문에 이렇게 많은 어른들과 아이들이 있는 줄은 아마 꿈에도 몰랐을 거예요. 얼마나 할 얘기가 많았을까요? 모세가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바로와 애굽 사람에게 행한 모든 일과 길에서 그들이 당한 모든 고난과 여호와께서 그들을 구원하신 일을 다 그 장인에게 고하매 이드로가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모든 은혜를 베푸사 애굽 사람의 손에서 구원하심을 기뻐하여 가로되 이제 내가 알았도다. 여호와는 모든 신보다 크시도다 하고 말했어요. 그리고 나서 그들은 모세와 아론과 이스라엘의 모든 장로들과 함께 이드로를 위하여 큰 잔치를 벌였어요. 이튿날 아침 모세가 백성을 재판하느라고 앉았고 백성은 아침부터 저녁까지 모세의 곁을 떠나지 않았어요. 백성들 사이에는 모세의 충고를 필요로 하는 수많은 문제들과 시끄러운 일들이 있었기 때문에 모세는 하루 종일 묻고 말하지 않을 수가 없었어요. 이드로는 그 옆에서 듣고 서서 가만히 지켜보았어요. 마침내 모세가 혼자 있는 틈을 타서 그는 모세에게 몇 가지 좋은 충고를 했어요. 이렇게 하다가는 그대가 지쳐서 더 이상 견디지 못할 거요. 하고 이드로가 말했어요. 그렇지만 그들이 일이 있으면 내게로 오나니 내가 그 양편을 판단하여 하나님의 율례와 법도를 알게 하나이다. 모세가 말했어요.
음, 그렇지만 이 일이 그대에게 너무 중하여 그대 혼자 할 수가 없소. 하고 이드로는 말했어요. 그리고는 모세에게 그 일을 분담시켜서 그 짐을 다른 사람들에게도 나누어 주라고 했어요. 그대는 또 온 백성 가운데서 재덕이 겸전한 자, 곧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진실무망하며 불의한 일을 미워하는 자를 빼서 백성 위에 세워 천부장과 백부장과 오십부장과 십부장을 삼아 그들로 때를 따라 백성을 재판하게 하라. 무릇 큰 일이면 그대에게 베풀 것이고 무릇 작은 일이면 그들이 스스로 재판할 것이니 그리하면 그들이 그대와 함께 담당할 것인즉 일이 그대에게 쉬우리라. 그것은 정말 훌륭한 충고였어요. 모세는 너무도 많은 일을 하려고 했던 거예요. 그는 좋은 일을 하는데 정말 너무 바빴던 거예요. 그는 자기가 마치 그들의 아버지인 양 모든 사람들의 필요와 문제를 해결해 주려고 애를 썼던 거예요. 그러나 그 많은 일들을 다 잘해 나갈 수 있는 사람은 한 사람도 없어요. 이드로의 말대로 그는 지칠 대로 지쳐서 할 일을 다 하기도 전에 쓰러지고 말 것이었어요. 다행히도 모세는 겸손한 사람이라 기꺼이 그 충고를 받아들였어요. 그는 이드로의 말대로 이스라엘 무리 중에서 재덕이 겸전한 자를 빼서 그들로 백성의 두목 곧 천부장과 백부장과 오십부장과 십부장을 삼음에 그들이 때를 따라 백성을 재판하되 어려운 일은 모세에게 베풀고 쉬운 일은 자단하더라. 모세가 이드로의 말대로 한 것은 아주 잘한 일이었어요. 왜냐하면 곧 큰 사건이 일어날 것이었거든요. 얼마 후면 그는 시내산에서 밤낮 사십 일을 하나님과 함께 보낼 것이었어요. 만일 그가 백성들의 재판관과 상담자로서 하던 자질구레한 일들을 맡기지 않았더라면 그는 결코 하나님께서 하기를 원하시는 더욱더 위대한 일을 행할 수 없었을 거예요. 너무나 바쁜 나머지 그는 그의 생애 가운데 가장 위대한 기회를 하마터면 놓칠 뻔했어요. 거룩한 율법을 받는 일도 하나님을 직접 뵈옵는 일도 모두 놓칠 뻔했던 거예요. 훌륭한 사람들의 충고를 받아들이는 일은 참으로 가치 있는 일이랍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야. 다음에 또 재미있는 성경 이야기 들려줄게. 안녕.